네, 특히나 이 상속과 증여에 대한 세금은 여기 때에 맞춘 절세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존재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 시점을 놓치고 사망일 직전에 재산을 급작스럽게 움직이는 경우에는 오히려 더 독이 되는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 삼 개월 이내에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추가로 현금 증여를 하더라도 세금을 물지 않겠다, 증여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렇지만 주의할 것은 자녀들한테는 내가 없이 현금을 지급했을 때 상속세 부담도 함께 발생을 하지만 증여세 부분과 가산세 부분이 함께 이중 삼중으로 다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세금 부담도 부담이지만 나중에 세무서로부터 사후관리 요구가 굉장히 엄격하게 진행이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우선 취득세 측면에서는 이제 출산 가구에 대한 취득세 감면 규정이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출산 예정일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에 출산을 한 경우에는 이 출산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 구입하는 주택에 대해서는 최대 오백만 원을 한도로 취득세를 감면을 하고 있죠. 부득이하게 내가 주택을 먼저 구입한 경우에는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일 년 이내에 출산을 하면 역시나 취득세 감면도 이루어집니다. 다만 취득세 감면 대상이 되는 주택은 내가 실제로 거래하는 금액이 십이억 원이 넘어가지 않는, 그러니까 고가 주택이 아닌 주택에 대해서만 취득세 감면이 된다는 점을 좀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칙적으로 취득세 감면이 적용되는 세대는 취득일 현재 무주택 세대에 대해서만 취득세 감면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기존에 일 주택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감면 대상이 되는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무주택인 상태에서 주택을 처분한 걸로 인정을 하고 있어서 여전히 취득세 감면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출산을 통해 가지고 향후에 좀 더 나은 교육 환경, 나은 양육 환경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상급지로 이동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취득세 감면 규정에 좀 잘 적용이 될 수 있도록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택을 언제 처분할 것인지 이 처분 시점에 대한 조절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무주택자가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인 이 주택에 대해서 오억 원을 주고 취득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 오억 원에 대한 취득세율이 농어촌 특별세와 함께 일 점 일 퍼센트 가량 발생을 합니다. 달리 말하면 취득세가 일 퍼센트이고 이 취득세에 부과되는 이 설텍스인 농어촌 특별세가 영 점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백오십만 원의 취득세가 발생을 하죠. 그렇지만 취득세는 여전히 오백만 원 한도 내에서 면제가 되는 것이고, 이 취득세가 면제가 됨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농어촌 특별세도 함께 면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최대 오백오십만 원까지 세금을 납부하지 않고 주택을 취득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취득세 감면에는 사후관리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세대 전원이 이사를 해서 거주를 해야 된다는 실거주 요건인 거고, 그리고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최대 삼 년 이내에 이 주택을 취득한 사람의 배우자 이외에 다른 제삼자에게 주택을 처분하거나 증여를 하는 경우에도 사후관리 위반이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삼 년 기간 동안에 내가 주택을 취득한 세대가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 임대를 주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사후권리가 위반이 되기 때문에 이런 주택에 대한 감면을 적용을 염두에 둔다면 내가 새로운 주택을 취득을 할 때 소위 말한 갭투자죠. 임차인을 새로 구한다는 내용에 대해서는 좀 제한이 있기 때문에 자금을 구입하실 때 자금적인 부분에서 여유를 좀 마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증여세 측면입니다. 많이 아시겠지만은 출산과 혹은 결혼을 했을 때 기존의 전통적인 증여재산 공제, 성인 자녀라면 오천만 원 이외에 일억에 대해서 추가로 현금 증여를 하더라도 세금을 물지 않겠다, 증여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결혼 같은 경우에는 결혼일 전후 이 년 이내에 이 미리 증여를 받거나 혹은 출산을 했다면 출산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직계 존속, 할아버지나 할머니 혹은 나의 어머님, 아버님으로부터 일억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별도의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의할 것은 이 일억 원이라고 하는 증여에 대해서 혼인과 출산 각자 적용을 하는 것이 아니고 혼인했을 때와 출산했을 때 모두 종합 한도를 일억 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결혼을 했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일억 원을 현금으로 받았다라고 한다면 내가 나중에 출산을 했을 때는 내가 더 이상 받을 것이 아니라 내 배우자의 부모님으로부터 내 배우자가 일억 원을 추가로 받는다면 우리 세대 입장에서는 총 이억 원을 세금 없이 안정적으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적용이 되는 내용입니다만 고가주택에 대해서도 전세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를 소득세로 과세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현행 소득세법에서는 주택을 임대할 때 발생하는 월세 수입이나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소득세로 신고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세 계약을 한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 주택 이상인 경우부터 매달 발생하는 주택 월세에 대해서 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어 있고, 전세 계약이라고 한다면 내가 임차인에게 전세를 하고 받는 목돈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이 목돈에 대해서 내가 별도로 운영을 하지 않더라도 은행에 예치만 하더라도 이자가 발생을 하니 이 간주임대료 부분에 대해서 이 전세보증금에 대한 소득세 신고를 함께 하도록 되어 있죠. 현재는 간주임대료에 대한 소득세를 과세하는 기준이 임대하고자 하는 주택수가 세 채 이상이고 임대보증금의 합계가 삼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이 임대보증금에 대해서 간주임대료로 소득세를 신고 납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작년 연말에 바뀐 세법에 따르면 어, 기준 시가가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인 경우에는 그 주택수가 두 채 이상인 경우만 하더라도 이 간주임대료, 이 전세를 통해서 받는 임대보증금에 대해서 간주임대료 소득세 신고를 함께 하도록 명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이천이십육 년도까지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만 주택임대를 주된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주택임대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지 장기적인 시각으로 좀 계획을 짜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항상 돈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고 하기 때문에 많이 물려줄 재산이 많거나 혹은 이 사망일 직전에 갑작스럽게 큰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세금 부담도 부담이지만 나중에 세무서로부터 사후관리 요구가 굉장히 엄격하게 진행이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이 사망일 전후 이 년 동안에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이 국가의 수용이 돼서 보상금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 보상금을 받게 되었을 때는 이제 내가 세금을 납부를 하고 남은 기간 동안에 내 노후 자금을 쓰고 결국에는 다시 자녀분들한테 상속이든 증여든 어, 그 다음 세대로 이 재산이 흘러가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세금 부담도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보상금은 내가 국가로부터 한 번만 받았는데 일단은 그 양도세에 대해서 세금을 먼저 내고, 또 자녀가 받아갔을 때는 증여세, 내가 사망을 했을 경우에는 상속세라는 세금이 이중 삼중으로 부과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고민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죽을 때까지 그대로 다 들고 있으면 그게 다 고스란히 상속재산이기 때문에 현금 있을 때 몰래 자녀한테 주는 것에 대해서 많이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상속세라고 하는 세금은 내가 사망 직전에 재산 분배라는 행위를 한다고 해서 세금 부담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한테는 내가 증여세 신고 없이 현금을 지급했을 때 상속세 부담도 함께 발생을 하지만 신고하지 않은 증여재산분에 대해서 증여세 부분과 가산세 부분이 함께 이중 삼중으로 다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주의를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계속 연결해서 말씀드리면 사망 전에 보상금을 받았다고 했을 때 이 보상금에 대해서는 양도세가 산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보상금을 받지 않더라도 내가 사망일 직전에 부동산을 처분하는 과정에서 갑작스럽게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라고 한다면 가급적이면 그 잔금은 상속세 신고를 하고 나서 받도록 시점을 유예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잔금을 미리 받아버리면 일단은 양도세가 먼저 발생을 하고, 그리고 남는 금액에 대해서는 현금이라고 하는 다른 형태의 재산으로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상속세가 거기에 준하는 만큼 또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내가 잔금을 상속일 이후 시점으로 넘기게 되는 경우에는 사망일 현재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만 상속세 신고를 하면 되는 것이고, 나중에 잔금을 받았을 때에는 이미 사망일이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그때 발생하는 양도세에 대해서 발생하는 현금 흐름은 내가 상속세를 납부할 수 있는 재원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을 처분하는 과정에서 내가 사망을 했다라고 했을 때도 반드시 잔금을 받기 전에 세무상담을 거치고 어떤 것이 현재 상태에서 가장 좋은 절세 수단인지 확인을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특히나 이 상속과 증여에 대한 세금은 이 재산의 수반이라고 하는 아주 무거운 그 재산 이동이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 시간 동안 누적적으로 세금이 조금씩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여기 때에 맞춘 절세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존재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 시점을 놓치고 사망일 직전에 재산을 급작스럽게 움직이는 경우에는 오히려 더 독이 되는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긴 호흡으로 좀 상속세와 증여세를 절세하는 방법을 준비하시길 권해드리고, 어, 이러한 방법을 찾을 때에도, 방법을 모색할 때에도 이 재산을 넘겨주는 부모님뿐만 아니라 재산을 받게 될 자녀도 함께 대등한 참여자로서 이 상담을 좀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이 가족 울타리 안에서 부모님에게 좀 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좀 더 이해하는 과정이 있으면 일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가족 간의 불화가, 재산을 염두에 둔 가족 간의 불화가 발생할 일은 없겠다 생각을 합니다.